우리 현대사에서 실패한 친위 쿠데타 처음이거든.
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 속에서는 쿠데타가 실패했기 때문에 금방 범인을 색출하고 처벌하고 이렇게 될 걸로 생각하지만 내란의 공범 또는 잔당들이 음. 윤석열이 임명한 모든 권력기관의 책임자들 가운데 그 사람들이 다 퍼져 있잖아요. 그냥 뭐 하나라도 될 수가 없어요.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 온 것만 해도 럭키비키야.
네. 아.
헌법재판소의 선고가 늦어지고 있다 보니 여러 의혹들이 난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헌법재판관 중 윤석열의 프락치가 숨어 있어서 원래는 진작 이루어졌어야 될 판결이 늦춰지고 있더라. 이재명 재판과 관련하여 시간을 끌어서 대선판을 망쳐보려는 속셈이다. 그런데 절차적 미흡함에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윤석열과 무관하게 충분히 이루어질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게 꼭 윤석열을 편들기 위한 것이라거나 이재명 판결을 망치기 위한 것이라거나 한다는 식으로 단정 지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오동훈 공수처장 봐요. 누가 임명했어요? 윤석열이 임명했어.
윤석열이.
근데 결국은 윤석열을 잡아들였잖아요.
네.
지난 일월 달에 오동훈 공수처장이 윤석열 일 차 체포에서 실패한 뒤에 다들 오동훈이 뿌락치다, 일부러 봐줬다 등등 온갖 억측이 나돌았죠. 그런데 저는 공수처가 시간을 막 지연시켰던 것은 윤석열과 내통했던 결과가 아니라 윤석열을 쳐야 할 칼날을 예리하게 가다듬는 필수적인 과정이었다고 생각했으며, 그게 그만큼 예리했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윤석열을 체포할 수 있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윤석열을 잡아들였잖아요.
네.
지금 헌법재판소가 늦어지고 있는 원인도 전 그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판결 하나하나, 토시 하나하나에 오류를 남기지 않도록 영혼을 마구 갈아 넣어서 꼼꼼하게 방어 논리를 올가놓지 않으면 그 부주의함이 일으키는 나비 효과로 인해 본인의 목이 날아갈 수도 있는 전대미문의 압박을 헌법재판관들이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의 머뭇거림은 국민을 배신하여 윤석열 편을 들고 있는 것으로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단 한 번의 기회가 주어져 있는 대결에서 단 한 번의 칼질로 완벽하게 상대의 목을 벨 수 있도록 자신의 칼날을 다듬는 상황과 유사합니다. 판사와 같은 백면서생들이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무인이 아닌 문인들에게 주어진 칼, 즉 논리를 가다듬는 겁니다. 그들이 상대해야 하는 미친놈들은 수단 방법 가리지 않아요. 심지어는 공문을 딱 풀로 붙였다고 해서 공문의 효력이 없다라는 그따위 헛소리도 지껄이는 미친놈들이야.
딱풀 공문 만들고 영장 쇼핑, 딱풀 공문, 불법 체포, 영장 기각 은폐 하시겠습니까? 그럴 생각 없습니까?
지금 전혀 저희들의 그 업무 집행에.
공수처장이 법적 공문을 취급하는데 딱 풀을 썼다고 해서 공문의 형식상 있을 수 없는 중대한 오류를 저질렀으니 공수처의 수사권한은 모조리 무효다 라고 밑도 끝도 없이 우길 수 있는 수준의 미친놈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놈들을 상대해야 하는 헌법재판관들은 법리 그대로를 준수해야만 하거든. 자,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는 이런 자들을 상대로 한치의 오차나 실수가 없는 칼날 같은 논리로 일격에 그들의 숨통을 끊어놓는 데 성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그 기회는 단 한 번밖에 없죠. 그걸 한 번에 이루어야 되는 것이 헌법재판관님들의 입장인데 그게 과연 쉽겠습니까?
우리 현대사에서 실패한 친위 쿠데타 처음이거든.
아.
이만큼 온 것만 해도 럭키비키야.
아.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윤석열 파면은 누가 봐도 뻔한 논리인데 왜 선고가 오래 걸리느냐? 오히려 윤석열이니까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티끌 같은 절차적 하자를 문제 삼아 나의 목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상대하는 자가 미친놈이면 미친놈일수록 우리 손에 쥔 칼은 더할 나위 없이 예리해야만 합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그 칼날을 다듬는 과정은 우리의 영혼을 통째로 갈아 넣어서라도 완벽에 완벽을 기해야 합니다. 하루빨리 결론나지 않고 윤석열이 웃으면서 활보하고 다니는 꼴을 보면 그 누가 열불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설사 그게 며칠 좀 늦어져서 조급하고 마음이 좀 아프더라도 그 피 같은 시간이 우리의 칼날을 최대한으로 날카롭게 가다듬느라 소비된 것이라면 결국 그 노력과 시간은 우리를 배반하지 않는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차피 헌법재판소의 최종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윤석열은 무조건 파면됩니다. 그 준엄한 결론은 절대로 바뀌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단지 그 명백하게 정해져 있는 결론이 어떤 형태로 공개되느냐에 따라 일격으로 상대의 목을 벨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어설프게 살려뒀다가 역풍으로 내 목이 날아갈 것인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그 두 가지 미래로 가는 갈림길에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갈림길에 서서 고민 중인 상황이라면 저는 차라리 시간이 좀 늦춰져서 답답하고 한숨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승리할 수 있는 길을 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은 역사상 다시 없을 극적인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판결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아서 답답하고 마음 상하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윤석열이 파면되는 것은 정해진 미래이며 우리는 그 정해진 미래를 가장 순조로운 형태로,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그 순조로운 형태를 위한 심사숙고로 인해 쓰이는 시간은 그 자체로서는 아쉬울 수 있겠지만 결국 우리에게 의미 있는 성과로 보답을 줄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한동훈 공수처장 봐요. 누가 임명했어요? 윤석열이 임명했어.
윤석열이.
근데 결국은 윤석열을 잡아들였잖아요.
네.
다 잔당이나 공범은 또 아니잖아.
음.
이것만 해도 럭키비키야.
음. 우리의 마음가짐에 좀 문제가 있었네.
어.
아, 그래.